그러니까 기분이 이렇게 돼. 그러다가 어느 날 딱 잭팟이 딱 터지잖아? 그냥 다 끝내버리고 싶어. 오빠는 우울에서 벗어나는 최고의 방법이 뭐예요? 나 며칠 전까지 여러분들, 아, 자, 이거 여러분들 하면 안 돼요. 나 집에 수면제가 많은데 잠을 못 자갖고 그런 생각을 한번 가져본 적이 있는 거야. 너무 힘들게 사니까 나는 이렇게 뭐랄까 내 편을 좋아하거든요. 뭐든지 내 주변 사람이라 그러면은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, 아니면은 내 사람들, 내 애인, 내 가족 막 이렇게 되게 소중하게 느껴져요. 그래서 한 사람이 떠나면은 그 공허, 가족을 잃은 아픔? 약간? 이게 사랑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가족을 잃은 아픔? 그냥 더 잘해줄 걸 뭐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많아요. 근데 이 사람 저 사람 떠나가고 이 사람 들어오고 이 사람 떠나가고 이 사람 저 사람 들어오고 막 이러잖아. 사실 인간관계라는 게. 근데 이제 그러다 버릇하니까 너무 일도 힘들고 또 그렇게 살다 버릇하니까 지겹고 너무 힘들고 그래갖고 수면제가 너무 많길래 내가 이게 가끔가다 죽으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내가 이제 하는 소리가 진짜 어차피 죽을 생각 갖는 거 빵집 가서 빵이라도 다 훔쳐봐라. 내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게 우울감이 이게 지금은 뭘 너무 멀쩡해요. 그러니까 기분이 이렇게 돼. 그러다가 어느 날 딱 잭팟이 딱 터지잖아? 그럼 갑자기 이렇게 돼요. 기분이. 그러면은 무슨 생각이 드냐면 기분이 욱해. 욱한 게 열받으면 욱한 게 아니라 그냥 다 끝내버리고 싶어. 어, 우울을 하다가 갑자기 이렇게 확 올라와. 어느 날 갑자기 확 올라와. 그러고 드는 생각이 아, 눈 감으면 너무 편하겠다. 그 생각이 확 들어요. 그 이런 날이 정말 위험한 날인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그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일단은 이제 기본적인 그 밸런스 조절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잠을 못 자면 사람이 그게 축적돼서 그것도 스트레스로 쌓인대. 잠을 일단 많이 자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햇빛을 봐야 돼요. 내가 나아지고 싶다면 이 두 가지를 일단 지키고, 근데 너무 우울해서 나가고 싶지도 않고 잠도 안 오는 건 알겠지. 걱정거리가 많으니까 일단 이거를 지키려고 하고, 그리고 그냥 혼자서 자전거라도 타야 돼. 그래도 안 나아질 거야 아마. 그리고 병원을 가야 돼요. 어. 운동할 여유가 안 생겨. 어. 운동이라는 게 사실 여러분들 내 건강을 위해서 한다지만 내 건강을 위해서 한 시간씩 운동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귀찮아 죽겠는데 씨발. 안 그래? 그냥 내가 남들이 비춰졌을 때 좀 이뻐 보이고 세련돼 보이고 몸매도 이뻐 보이고 이런 게 약간 일 순위잖아. 근데 그 죽을 생각을 갖잖아. 내가 남들한테 어떻게 보이든 뭔 상관이야. 이렇게 돼요. 친구들 불러서 술 먹지 말고 친구들 불러갖고 얘기 좀 들어달라고 하고, 바람도 쐬고 밝은 날 한번 자전거도 한 번씩 타고 걸어다니고 그런 것도 괜찮아요. 어, 목 놓아 울어보는 것도 괜찮아. 눈물을 흘리는 게 의외로 다음날 이게 기분 전환이 참 괜찮게 다 잘 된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병원 갈 시기를 놓치는 건 없어요. 늦게라도 가야 돼. 이게 사람이 조울증이 좀 심해지면은 기분을 똑같이 만들어주는 또 그런 약이 있어요. 내가 그걸 먹고 있는데 그걸 먹으니까 좀 나아졌어. 그러니까 약 치료도 나쁜 게 아닌 것 같아요. 기분이 이랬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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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울다가 웃다가 막 이래요. 내가 한참 안 좋았을 때는. 그래서 기분을 좀 일정하게 만들어주는 약인데 그거 먹어도 좀 괜찮더라고. 음, 괜찮아요. 그런 거 먹으니까. 음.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인 거부터 이제 좀 밸런스를 좀 지키고, 그리고 너무 힘드신 분들은 카페 와요. 그 막 그냥 내가, 내가 들어줄 테니까 카페 와서 얘기 좀 해봐요. 그 진짜 너무 힘든 사람 있으면 내가 들어줄게. 예를 들어서 뭐 전 남편이 뭐 바람이 났다 그러면 전 남편 욕 실컷 해줄게. 어, 그러니까 그 카페 한번 와서 얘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그러니까 너무 아파하지 말라고. 나도 그래, 그런 경험을 근래 겪어봤는데 우리 시청자분들도 너무 아파하지 말라고. 음.